오늘은 플린스가 여심은 물론 왜 남자들에게도 호감도가 괜찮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모두 제 개인적 의견이니 참신한 잡소리라 생각하고 영상 봐주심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여캐와도 남캐와도 잘 엮이지 않는다. 보통 남캐가 나오면 남자 유저들이 은근 빡쳐하는 게 있습니다. 내 최애 여캐와 자주 엮이는가, 혹은 다른 남캐와 BL 쌉게이 노선으로 엮이는가 입니다. 하지만 플린스는 딱히 그런 게 없습니다. 노드크라이 스토리가 이제 시작되어서 살짝 이른감이 있지만 당장만 놓고 보면 스토리상의 러브라인 없이 독자적인 매력을 보여주었고 다른 남캐와의 쓸데없는 BL 노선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나마 아이논과의 교류가 있어서 아, 이 새끼 세쇼마루와 비슷한 유형일 수도 있겠구나 싶습니다만 어쨌든 남자들이 봤을 때 그냥 좀 멋있는 조력자 캐릭터구나 하고 적당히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멋진 목소리와 비주얼. 플린스는 첫인상부터 간지로 요약됩니다. 날렵한 비주얼, 신비로운 분위기, 강렬한 눈빛까지 마치 원붕이들을 전체적으로 표절한 듯한 아주 멋진 모습을 갖고 태어났죠. 이에 그치지 않고 화룡점정으로 용신 성우의 쌉간지 목소리까지 얹어주니 우리 남성분들도 이 새끼까지 뽑는 건 게이가 아닐 수도 싶은 생각이 자동으로 들기 마련입니다. 세 번째, 달감전의 주인공. 이네파가 추가되면서 새로 나온 노드크라이 첫 신규 원소 반응 달감전. 이 반응을 완성시킬 메인 딜러이자 주인공은 플린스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 이미 여러 갖고 있는 물 속성, 번개 속성 메인 딜러와 써도 지금 이네파의 성능과 달감전 반응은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플린스까지 합류한다면 완성된 파티로서 최고점의 달감전 딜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원소 전투 스킬과 원소 폭발 모두 찰져 보여서 전투할 때 때리는 재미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번째, 적당한 중2병 간지와 반전 매력. 은근히 남자들은 적당한 선에서의 중2병 간지를 보여주는 거면 딱히 싫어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그 선을 살짝만 넘어가도 너무 유치하거나 극한의 병맛이 될 수 있는데 플린스는 원소 폭발 컷신이나 전투씬에서의 모습을 보면 알겠지만 전체적으로 간지나는 모습에 중2병 느낌은 한 스푼 정도만 살짝 뿌려준 느낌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 즐겨보지 못했지만 플린스의 여행 일화 스토리를 보면 은근히 허당미를 느낄 수 있다고 들어서 여러모로 반전 매력도 심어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플린스가 왜 남자들에게도 호감도가 괜찮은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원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 지갑 구원은 여기도 실패할 듯.